네, 먹방 타임이 왔습니다. 먹방 타임이. 네, 이거 항공샷은 제가 찍어 드릴 수가 없습니다. 또 저번처럼 쏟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라면 먹방을 갈게요. 원래 오늘 운동 영상을 찍어 올렸는데 운동 영상을 못 찍겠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일단 운동 한번 했거든요. 진짜 완전 피곤한 상태에서 운동을 한번 했는데 어, 오후에 제가 오팀에서 이제 수업 네 시 수업이 있거든요. 지금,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 그래갖고 후다닥 밥을 먹고, 라면이죠. 보입니까? 밥을 먹고 네 시 수업을 하고 다섯 시에 제가 개인 운동, 아, 그거 오팀에서 그거 운동하면서 제가 운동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그 일곱 시 수업이 취소가 되는 바람에 그냥 다시 세찬 그 crossfit 하는 데 가서 운동을 할 생각이거든요. 근데 그 뭐고 수업 시간에는 제가 아까도 운동을 했는데 수업 시간이라고 제가 영상을 촬영을 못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도 아마 가면은 다섯 시에 맞춰가지고 뛰어가도 좀 빨리 가도 한 다섯 시 이십 분 정도니까 그때 가가지고는 여섯 시에 또 수업이 있어. 그 거기 수업이 있어서 제 개인 운동을 할 수가 없어서 수업을 들어야 되거든요. 근데 수업 시간에 조금 제가 영상 찍기가 그래가지고 그냥 개인 거기서 운동을 하고 오늘의 영상은 이 먹방으로 갑니다. 지금 거의 세 시쯤 됐는데 지, 이제 두 끼 점심이에요. 점심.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생선구이 먹고 지금 첫 끼입니다. 그래갖고 운동 아까 오전 운동 끝나고 오면서 그 애플파이 있잖아요. 와플. 그 남포동 길거리에 파는 와플 그거 먹고 이제 지금 이제 먹는 거예요. 그래갖고 밥을 먹고 싶은데 밥 파는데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이거 먹게요. 또 라면 맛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갑니다. 왜 뜨겁노? 음. 탄수화물을 보충해야 됩니다. 소세지. 항상 <clears throat> 단백질을 넣는 새우. 진짜 뜨거워서 못 먹겠다. 뜨거워서. 와, 뜨거워라.
오늘은 신라면 왜 이렇게 맵노 이거 신라면? 안성탕면이 맛있네요 확실히. 아 매워라. 아 왜 이렇게 맵노 이거. 어차피 뭐 먹어야 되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먹겠습니다. 어, 와 뜨겁다 뜨거워. 오랜만에 아니네, 오랜만에 아니네. 오랜만에 라면 두 개 끓였네요 했는데 제 짜파구리 육수를 자주 먹었네. 짜파구리. 어, 안되겠다. 아, 초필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 뜨거워라 씨. 초필살기. <clears throat> 초필살기를 안 쓸 수가 없네요 이거는. <clears throat> 아우, 일단은 라면 먼저 먹고. 와, 신라면에 이래 매운 거였습니까? 아, 맵고 뜨겁고 최악이다 진짜. 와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. 아, 아, 음, 바지 안 튀겠죠? <clears throat> 와, 뜨거라. 문 열었는데도 덥노.
김치가 매운 건가? 아, <clears throat> 아우 매워. 아, 잠시만요. 아, 안 맵다. 아, 진짜 더워서 맵다. 아, 대박. 와, 와, <clears throat> 와, 매불어. 와, 아, 맛은 있는데 맵네요. 아, 가지가지 합니다. <clears throat> 가지가지 합니다. 그 국물 사이로 다 쎄. 아이씨. 국물 사이로 다 셌다. 와, 양말 살짝 젖은 상황. 그래서 바지를 벗을까 생각했지만 그래도 그건 참아야겠죠. 와, 매워. 저는 이제 이걸 먹고 먹자마자 바로 또 뛰어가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고추가 많네 여기. 아니, 신라면 원래 이래 안 매웠는데.
오늘따라 왜 맵죠? 이제 면은 다 먹을 거야. 음. <clears throat> 오늘 아마 데드리프트 할 거거든. 데드리프트. 그래서 탄수화물 로딩 필요하고요. 그리고 아우 뜨거워, 맵다. 어제 새벽 일찍, 일찍 잤거든. 일찍 잤거든. 열한 시 되기 전에 잤어요. 열한 시 되기 전에. <clears throat> 열한 시 되기 전에 잤는데, 왜냐면 컨디션 내 조절을 하려고 그 전날 잠 못 자가지고 열한 시 잤거든요. 그래서 잤는데 새벽 두 시에 그 먹고 화재 경보가 울리는 거야, 우리 건물 전체에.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깨가지고 그거 깨 그것 때문에 깨가지고 내가 잠을, 잠시만요. 씨, 설마 내가 잠을 세 시 넘어서까지 못 잤어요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좀 많이 피곤한 상태였는데 오전 운동을 혼자 하려 했는데 이제 수업 시간이니까 혼자 운동하기 좀 그렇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같이 운동을 했는데 이제 삼, 세 명이서 팀을 이뤄서 하는 운동이라 가지고 <clears throat> 재밌게 했습니다. 중간에 힘들었는데 멘탈 잡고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삼 인 일 팀은 좀 할만하거든. 아무튼 열심히 했습니다.
음. 아, 다 먹었습니다. 없습니다, 이제. 여러분들, 설거지는 나중에 퇴근하고 하도록 할게요. 설거지는 나중에 퇴근하고 할 거고, 아, 저는 이제 다 먹었으니까 다시 수업을 하러 가도록 할게요. 수업 열심히 하고 나중에 운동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. 그 쇼츠는 찍을 수도 있을 기야 아마. 쇼츠는 찍을 수도 있을 건데 오늘의 운동은 일단 쇼츠로 올리든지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십오 분까지만 딱 찍고 끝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죄송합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끌게요. 감사합니다.